아니, 맞춤 스타일로 해주면 좋잖아. 아닌가?
일단 루시안 밴하고,
오케이.
루시안 미드로 돌렸을 수도 있으니까 루시안 밴하고 그 사미라를 밴할 건지 안 할 건지만 생각해주세요.
삼이라 우리 선픽이라 밴 안 해도 될.
그냥 딜, 딜, 딜 스킬이 Q밖에 없던데. 전화할 거예요.
와,
오, 쉣! 뭐야, 이 노래 소리.
와, 이 아름다운 벨로, 벨소리 뭐야.
우리 아빠 전화 왔네.
어어어어, 뭐, 뭐야, 노래.
여보세요?
벨소리 그렇게 혼자.
와, 백크야?
<laughs> 와! <laughs>
<laughs>
여보세요?
아니.
예? 예, 누구세요?
벚꽃 아이콘이야, 이거? 옛날에 샀어요.
예, 예.
너한테 햄버거 보낸 사람 아니야?
먹어보는 사람 아니지.
잘못, 잘못, 잘못 걸으, 걸으셨다. 네, 좀 연세가 있으신 분이라서.
어, 둘 다 구드론이야.
음.
하나, 둘, 셋!
약간.
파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top은 숨만 쉴게요.
소리야.
아니죠.
<laughs>
시간칼 사시고 개패세요.
오케이, 오케이, 개패드릴게. 경험치 안 먹을게.
나 부숴줄게.
오케이. 찔래요?
짰어, 짰어. 야!
이거, 이거 한번 봐주면 좋은데.
뭐해!
이거야. 너무 야무지다.
이거 오는 라인이라서.
뭐해!
어, 미드 차이, 미드 차이.
아니다. 아니다. 그냥 라인전 하세요.
아니, 임아니 뭐하냐고!
아, 진짜 미안해, 백크야.
아, 그거를 왜? 아니, 평타 한 대면 먹은 건데. 아, 나 안 해, 안 해, 안 해!
아, 진짜 미안해. 아, 진짜 미안해. 내가 바로 미드, 내가 백크야, 너 초보 원딜로 말고 노선해줄게, 앞으로.
<laughs>
오케이, 와드도 없다. 오케이, 갈게요. 가자, 가자, 가자.
오케이.
아, 내 손바닥이 그렇게 스킬이야.
나왔다. 오세요.
안 배고프네.
나이스. 와, 뭐야.
차이, 정글 차이, 정글 차이.
정글, 정글 동선 뭐야.
나이스.
느낌 존나 있네.
노플이야.
아니, 보여줘?
나 텔포 가능한 그냥.
아, 너무 건방진데?
텔포 가능한 그냥.
아, 보여줘. 텔 타줄게, 보여줘.
오케이, 오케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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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오케이, 가자, 가자.
됐다, 됐다, 됐다. 나이스.
열!
나이스!
네.
이거지!
다 갈아버려.
뭐야, 어떻게 했어? 뭐 했어?
일엘텔이 삼 인분함.
이쪽으로 그냥 들어오잖아, 연어들이. 바로 갈아버려야지.
일엘텔 삼 인분.
오케이.
오케이, 지지.
일엘텔 삼 인분.
근데 이거.
인정.
<laughs>
어, 나 진짜 하지 말라고 그냥 먹은 건데.
아,
아, 이거 이렐리아, 이렐리아 같은 거 픽하면 안 되겠다, 여기는.
자, 얘들아, 하나, 둘, 셋!
파이팅, 파이팅.
화이팅!
파이팅!
오케이.
자, 이거 정화의 빙결이, 정화다. 정화.
오케이.
아, 그렇네. 여기에 지상계 멤버가 한 명도 없네. 음.
단계.
지상계?
들어보지도 못했다.
그렇네.
인베, 인베 한번 가보는 거 어때?
난 좋아.
백크야, 왜
가, 가볼래, 이거, 레오나.
여기 제드, 일로 온다, 들어온다.
와, 어, 소리 와볼래?
어, 가는, 가는 중.
레오나 와봐, 다 와봐, 레오나 와봐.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응?
살짝
푸시 먹어봐,
나 이거 와드 지우러 간다.
살짝 먹는.
푸시 먹어.
오케이.
와드 박았어.
경험치 다 놓치는 중.
응.
bottom 핸디캡 제대로 줬다, 진짜.
나 없네.
레전드.
맞아, 이거. 그냥 죽, 죽이자, 그냥 가서.
레오나 노플, 아, 노틸 노플.
그, 정화 있어가지고, 노틸 봐야겠다.
나 이거 찍을게, 그러면.
노틸 봐야 돼, 노틸.
노틸 노플이야, 노틸 노플이야, 노틸 봐야 돼.
해봐야 돼.
어.
노틸 보자.
해보자.
잠시만, 그건 좀 심하다고 생각되는데.
막타를 한번 먹어도 되나 혹시? 막타?
아, 뭐야, 이것도. 좋은 소식만 들려와, 자꾸.
이거, 아, 이건 아닌데.
어, 이건 아닌데.
뭐야, 이거.
와우.
와, 이건 아닌데. 돈 받았나 혹시?
아, 편안하게 게임에 내가 캐리할 테니까.
오케이, 오케이.
핸디캡.
핸디캡, 핸디캡. 우리 레드 쪽.
볼래요?
형, 피가 없어가지고 안 될 것 같은데.
나도, 나도, 나도 붙긴 함.
그브 풀 돌았다. 그브 풀 있음.
나도 붙어.
bottom 안 보여.
보자, 이거.
밀자, 밀자. 위로 위무비, 위무비, 위무비.
내 거야!
저,
무빙.
천천히 그 게임만, 게임만 길어지면 내가 캐리할게.
어, 신났네, 류창이.
어, 잠시만, 이거 닌탄 맞아?
그 브레이스랑 이, 이거.
아! 아, 내 top 이거 깨지겠다.
오케이, 오케이. 아, 깨지진 않을 것 같아.
깨지면 오히려 좋아.
자, 아, 가볼래? 그럼 잡?
오케이. 나 궁도 on이야.
아,
잡아, 공 돌려.
나도, 나도 궁도 on이야.
어, 무리하게 게임.
모데 노궁!
bottom 안 보여?
무대 노궁! 이거 모데 노궁이야. 모데 카이저 노궁.
먼저 물리면 이, 괜찮긴 하겠다.
나궁 십 초? 모데 노플 노궁이야, 노플 노궁.
어, 이러면 잘만한데?
가는 중.
모데 잡, 잡겠다.
나 간다. 얘네 나오는 거 몰라.
잡자, 이거.
쟤도 없다. 쟤도 없다.
빨리 밀어보자.
오케이.
그거부터 볼래?
할 거야, 이거?
하자, 하자. 뭘 해보자, 모대.
모데 봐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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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모데 잡아. 쟤도 온다?
두.
이거 할래?
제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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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드.
천천히.
여기 위에서 나온다, 제드. 제드 노플이야, 제드.
어, 내 거.
아, 제드, 제드 풀 있나?
천천히.
모르겠다. 모르겠다.
봐줘, 봐줘, 같이 봐줘.
어.
어, 깝이다.
난 살, 난 삼.
필 저거. 아, 다 살았다, 다 살았다. 나이스!
나이스!
여기까지 할까?
무슨 일이야.
더해?
와볼래? 와볼래?
와, 가는 중.
이야, 백크!
나이스! 백크!
주인공,
어.
이거 핑크 지워, 핑크, 핑크.
주인공! W 가능, W 가능, W 가능.
네, 할게. 어, 이러면.
싸우자, 싸우자, 싸우자.
아, 이거 뭐야? E skill 써봐.
어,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텔가, 텔 좀 있죠.
이큐 써봐, 이큐. 오케이.
일단 나 힐 있는 중.
싸워, 싸워봐, 싸워봐.
싸우자, 싸우자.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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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이겨, 이겨, 이겨. 싸워, 싸워. 앞으로 가, 앞으로.
스택이 되어라.
타!
얘까지, 얘까지.
가는 중, 가는 중, 돌아서 가는 중.
육 먹을래?
와봐, 쭉 와봐, 쭉 와봐, 쭉 와봐, 쭉 와봐.
가는 중, 가는 중, 백크 가는 중.
아, 백한테 가는 중이야?
그러면,
어, 육 먹고 싶은데.
가봐, 싸워봐. 싸워봐, 싸워봐.
밑으로 와, 밑으로 와, 밑으로 와. 한, 에, 와봐, 와봐. 할만해, 할만해.
싸워봐, 싸워봐.
쭉까지 가, 쭉까지.
라인 밀어봐, 라인 밀어봐.
야, 너, 모대 쪽으로 돌아야 될걸?
내가 들어갈게, 내가.
와봐, 와봐.
슬슬 빼야 돼. 빼면서 싸워야 돼. 빼면서 싸우면 이겨.
아, 와봐, 와봐.
이거 싸워봐.
빼면서 씨씨, 씨씨 걸면서.
그냥 싸워! 그냥 싸우라고!
W,
아니.
W,
천천히, 천천히 빼면서. 어, 가, 가, 가.
그냥 싸우라고, 그냥! 나 혼자 할게!
슬로우,
뭐야, 이거.
아, 까비.
W.
근데 이거.
세라핀 건다, 세라핀.
와, 나이스.
잡아, 잡아, 저거.
와!
나이스. 나와서 다 했다.
되나?
와, 나와스가 다 했다, 진짜.
초원대 피글레, 초원대 피글레, 초원대 피글레, 초원대 피글레. 나이스.
아, 똘맛.
오케이.
됐다, 일단.
나 가는 중, 나도 뛰는 중. 해보자, 이거.
아, 나 공 없긴 한데, 공.
나 뒤로 돌아가는 중이야. 나 좀 멀어.
어,
이거 노틸부터, 노틸부터, 노틸부터 보자. 노틸부터.
해보자. 해보자, 이거.
노틸 보자, 노틸.
오케이.
제드 그림자가,
노틸부터. 우리 노틸부터 잡을 거야.
나 존나 세.
음.
오케이.
스택 줘! 오케이.
오케이, 밀자, 밀자.
세이브 나한테 다 박네.
그냥 이거 가자, 이거.
밀자, 밀자.
쭉 갈래. W, W
모데 궁
어, 어, 어.
걸어.
있다.
W 걸어. 어,
오케이, 나 데리고 왔어.
모데 궁.
천천히, 어.
싸운다.
뒤에, 뒤에, 뒤에.
가자, 이거.
나
이, 걸 수 있나? 이걸 수
이거
힐 있어, 나
있나?
모데 잡던지.
힐 있어, 힐 있어.
모데 나올 거거든, 이제?
오네. 가자, 이거.
모데 잡아? 뛰었어.
아, 저게 Q가 안 되네.
가자, 이거.
아, 네. 제트 궁 없어. 가져, 가져.
W, W도 없다.
나 때려, 때려.
세라핀 노티로 온다. 세라핀 노티로 와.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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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사오기는 빼자.
괜히 했다, 이거.
어, 무배. 가봐, 가봐. 해봐, 해봐, 해봐. 좋아, 좋아.
나와서 텔.
해봐, 해봐, 해봐. 싸워봐, 싸워봐. 나 텔, 텔 샀어.
나, 나, 해봐, 해봐. 해, 해, 해.
해봐, 해봐.
아니, 근데 왜 이렇게 무리하지? 우리 팀 뒤에, 계속 우리 팀 뒤에 있는데, 자꾸 해, 노플이면서.
근데 이거 자꾸 빼야 돼. 더 싸우면 안 돼. 아닌가?
스택이 되어라!
쭉 가는 거야, 쭉 가는 거야, 쭉 가는 거야.
일로와!
슬로우 멈추면?
슬로우, 슬로우, 이 초, 일 초!
와, 나 고민했어, 진짜.
이거 정, 정글까지 와봐.
어?
어, 해봐. 쭉 해봐, 쭉 해봐, 쭉 해봐. 야, 나 공이 있거나 해봐, 해봐, 해봐.
아니, 좋았어, 좋았어. 상대팀이 약간 던진 거야, 저거.
아니, 빼자, 빼자, 빼자. 안 돼, 안 돼.
야, 쟤를 볼래?
아니, 아니, 이거 레오나 집 갔어.
와봐, 와봐, 와봐.
오케이.
레오나 집 갔는데?
아, 근데 나 이거 돈 많이 걸렸어.
진짜 만화가 없었어.
안 돼, 안 돼. 빼야 돼, 빼야 돼.
하지 말자. 나 돈이 많이 걸렸어.
빼, 빼, 주인공 빼, 주인공, 주인공 죽는다, 주인공.
나, 잠시만, 가는 중.
아, 더블유 일 초 까비.
안 돼, 안 돼, 빼야 돼, 빼, 빼야 돼.
까비.
아,
아, 소스 깝치지 말라고. 제약골도 오백오십 원 걸렸어.
좀 깝치자, 나도. 기다려봐, 나 이거만 먹자. 레드 꿀꺽?
이거 여기 와, 와야 돼, 와야 돼.
나왔어, 내 진짜.
나왔어, 와야
그대, 그대.
오케이, 오케이.
돼, 나왔어, 와야 돼.
가는 중, 가는 중.
나루스 앞라인 서줘, 이거. 제드. 제드 위치 안
가는 중.
이거 먹자, 이따 먹자.
보이거든? 욕먹어, 욕먹어.
가는 중.
지금, 지금. 하나, 둘, 셋, 지금. 나이스.
잠시만, 나 가는 중.
보자, 보자, 보자.
천천히, 천천히 가둔 거 먼저 때려.
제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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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드.
아, 소식이야.
제드, 제드.
때리면 돼.
아, 제드 잘못 때렸네. 이거 플래시로.
잡았어.
플래시로 이거를.
뭐야, 이거. 잡았어. 일로 와. 다음 누구야? 다음 누구야?
오.
다음은 누구야?
개 아깝.
아, 까비.
이지가
빨리 쳐. 우리 넥서스 부시자.
오케이.
이게,
왜? 진짜야?
지지. 뭐야, 이거.
우와!
패배.
나 뚝심 있게 주는 거. 우와, 개딱지 이모티콘 누가 있어? 백크인가?
나 아니야, 나 아니야.
누구 이모티콘?
뭔 소리야.
개딱지 이모티콘 있잖아, 이렇게. 그 초등학
개딱지?
아, 이거?
개딱지 누구야?
이거 백크잖아!
오, 백크다.
<laughs>
와, 저거 절대 못 구해, 지금.
뭐, 이거 레어, 레어야?
진짜?
아, 그래?
야, 뭐야?
오.
야, 저거 초비가
어,
이거 좋은 거야?
롤드컵에서 쓰던데?
어, 뭐야, 갑자기 기분 좋아지는데?
<laughs>
이거 좋은 거야?
자,
오, 그거 좋은 거야. 그거 절대 못 산다니까, 지금 그거?
아, 진짜로?
자, 무빙으로 가뿐히 피해주고, 자.
오.
이긴 한데.
어,
아유, 싸워봐, 텔 타줄게, 싸워봐, 텔
아, 죽었다.
봐줘, 봐줘. 아니, 봐줘, 봐줘, 봐줘.
타줄게.
이거 할 거야, 할 거야, 할 거야.
난,
왜?
리신 노플?
아, 근데 너무 늦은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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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세라핀, 세라핀, 세라핀.
리신 노플이다.
까비.
살짝 빼, 살짝 빼. 안 맞으면 빼, 안 맞으면 빼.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나이스, 잘 빠는데?
와, 씨.
오, 나이스, 우리 팀.
와, 씨.
야,
아, 없어?
묶어도 되는데.
저게
야, 정글이야.
루시안 보고 있긴 해.
천상계인가?
아니야, 아니야.
캠핑 안 간다. W 있어? W 원래?
어, 묶어도 돼, 묶어도 돼, 묶어도 돼.
오.
W, W, W?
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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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 묶어. 어, 아니다.
못 갔어.
나 이거, 아, 이러면 안 돼.
진 노플인가? 방금 플 썼나?
너 방어플 썼어, 노플.
어,
맞다, 맞다, 맞다. 이거 볼 수 있나, 볼 수 있나, 이거?
할 거야?
안 간다, 안 간다.
나 아래로 갈게.
노플이야, 노플이야.
오빠야, 오빠야.
십일 초.
할 거야, 하던가, 하던가.
팔지 빠졌고.
십일 초, 십일 초.
아,
나 크게 돈다, 크게 돈다.
어, 나쁘진 않은데.
나이스.
오빠 야?
나이.
이거, 진 노플이긴 해. 진
아, 나 못 가줘.
어, 진 노플, 진 노플.
노플인데, 쪼여볼래?
아,
마오가 탱대라.
아, 근데 이거, 위로 갔다, 위로
어디 갔냐?
없다, 없다.
갔다. 어.
위로 갔나봐. 빼빼빼빼.
라인,
탑막으로 가고.
와, 이거 뺏어 먹네, 마오카이.
탑막으로 가.
야무지게 무고였지?
아, 이게 안 먹을 수 있나? 어, 근데 씨에스 다 어디 갔냐? 이거 뭐냐? 무슨 일이야?
<laughs>
야, 씨발, 여기 뭐야?
사라짐.
여기, 야, 우리 블루에, 우리 블루에 리신 있어. 우리 블루.
어.
어, 빼빼빼빼빼.
이거 먹어, 이거.
이러면 bottom 살짝 볼만한데. 이거 세라핀 아직 오렙이라서.
어, 노플이야, 노플이야, 노플.
삼거리 와드도 안 돼 있다. 삼거리 와드도 안 돼 있다.
나, 나 가는 중. 나 여기 대기.
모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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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른다.
진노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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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노플.
대기 중.
어, 몰라, 몰라, 몰라. 이거 몰라, 몰라.
이거, 이거 세라핀?
세라핀부터, 세라핀부터.
진노, 어, 진까지 보면 될 듯?
세라핀?
어, 노플.
나 못 맞을게.
세라핀 잡았고.
나이스!
아!
와.
얘네 왜 이러는 거야?
나, 나 가는 중. 나도 가는
예,
이거 우리 레드 들어갔었다.
중. 해보자, 해보자.
이거 볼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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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나도 가는 중, 나도 가는 중.
어, 보자, 보자, 보자. 갈게.
어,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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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레드 쪽 시.
어디로, 어디로?
레, 어, 우리, 우리,
Mid, mid, mid.
뭐야, 이게 안 맞.
mid, mid 쪽. 야, 야, 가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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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져.
가자, 가자, 가자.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다
안 할 거야, 이거?
Red로, 레드로, 레드로 들어와.
있다.
마오카이가 레드 들어가자.
밑으로 가자, 밑으로 가자.
Red, red. Red 가자, 레드.
여기 있다, 여기, 우리 칼날 쪽.
뭐야, 이거.
이거 봐줘야 될 듯, 마오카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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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네.
빼면서 해봐, 빼면서 해봐.
못 갔어, 못 갔어.
뭐, 아무도 안 오나? 어, 필.
어? 아, 씨.
가보던가.
리신 잡았고, 리신
뭐야.
가보자.
가볼래, 가볼래?
잡았고, 다, 이긴 한타, 이긴 한타, 이긴 한타.
오케이, 이겼다.
와.
어?
천천히 해, 천천히. 이겨, 이겨, 이겨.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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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천천히 해.
나이스!
와, 뭐야.
나이스!
와, 이 뭐야.
다 만들어주잖아. 리신 아무것도 못했어.
리신 왜 죽었냐?
못 오지, 못 오지.
잠시만, 나 맞다. 삼 초.
못 오지, 못 오지.
초, 초.
기다려봐.
가봐라.
어, 이거 뭐야, 이거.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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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야.
아, 절대 안 가, 절대 안 가, 절대 안 가.
가, 가, 가.
가면 죽는다.
가!
와우.
와!
이야, 뭐야.
가! 다, 다 묶, 다 묶였어, 가!
끌어들여놨어.
세계수야, 세계수.
아니, 근데 솔직히 경민이 형 연습 상대로 나는 선 넘었지.
그건 맞지.
아, 정글 챌린저로 구해달라 했다니까.
아니, 그니까.
아니, 정글 첼도 급이 있는데.
정글 미드 원딜 챌린저로 구해달라
아니, 그니까 그래도 선
아이, 선 많이
했어.
넘었지.
넘었지.
정글 첼도 급이 있어.
그럼.
다른 급이지. 아, 우리 팀 또 궁 다 맞네.
어, 뭐야, 이거.
어?
게임 끝났잖아.
어, 맞지, 맞지.
<laughs>
나이스!
이제.
제제!
나이스.
이백 개 야무지게 먹을게요!
야무지게 먹어야지.